안녕하세요. 주세라 입니다. 자, 오늘은요, 12월 4일 목요일이고요. 자, 지금 삼성중공업을 보시게 되면 지금 이렇게 계속 하락이 나오면서 현재 여기 61선에서 지지가 나와주고 있는데요. 지금 주주님들을 굉장히 답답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주가가 언제 반등이 나오는지 그리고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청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 지금 구간에서요, 상승이 나오지 않는다고 여러분들 지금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매도를 하셨을 거였으면요, 제가 말씀드린 여기 5일선 깨질 때였죠. 제가 이때 매도 신호 드렸었는데 이때 매도를 하셨어야 되고요. 지금 구간에서는 매도를 하시는 게 아니라 오히려 추가 매수를 하셔가지고 상승이 나왔을 때 매도하시는 전략을 가져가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삼성중공업이 앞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을지 한번 살펴보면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삼성중공업이요, 대만 에버그린 본사의 원격 운용센터인 SROC를 개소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뉴스를 보시고 아셔야 되는 게요, 요 삼성중공업이 단순 하드웨어 제조에서 소프트웨어 관리 영역으로 지금 확장이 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시그널이라는 것을 알아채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여태까지 수익성이 하드웨어에서만 나왔는데 앞으로 소프트웨어에서도 수익성이 개선이 되고, 그리고 지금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게 지금 중국의 조선소들이 지금 많이 추격해 오고 있지만요, 삼성중공업의 요 자율운항과 같은 고도화된 소프트웨어 기술력으로 단기간에 따라잡기 힘든 강력한 진입 장벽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중공업은요, 하드웨어에서만 수입이 났는데 앞으로 요 4분기부터는요, 요 소프트웨어까지 실적이 추가가 되면서요, 여기를 보시게 되면요, 지금 삼성중공업은요, 소프트웨어 기술까지 추가하게 되면서 자, 올해 4분기, 내년 1분기, 2분기에 계속해서 매출과 영업이익이 늘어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에서요, 개인들을 털기 위해서 주가 변동성이 나와주다가요, 요 4분기의 실적 발표 일정에 맞춰서요, 한 번에 급등이 나올 거기 때문에요, 저희 가족분들 지금 이 구간에서 절대 매도하시는 게 아니라 추가 매수하셔서 큰 수익으로 나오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 오늘 라이브 방송에서 정확하게 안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라이브 방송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런데 나는 라이브 방송을 실시간으로 시청하기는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상단에 제 연락처가 나와 있습니다. 010-7280-3448로요. 삼성중공업 할 때 요 중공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우리 주주분들이구나 생각하고 여러분들께도 다시 한번 2차 급등이 나오는 요 4분기 실적 발표 일정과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디서 추가 매수를 들어가셔서 어디서 큰 수익으로 나오셔야 되는지 요 매도가까지 정리해서 문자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문자로 안내드리는 거 100% 무료로 안내드리는 거니까요. 지금 상황에서 나는 좀 어떻게 비중 추가 매수를 해서 어디서 큰 수익으로 나와야 되는지 참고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중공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성중공업 여기 61선 구간에서 주가 변동성 나와주다가요. 4분기 실적 발표 일정에 맞춰서 주가 다시 급등이 나와줄 건데요. 자, 그런데 주가가 이렇게 상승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상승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요, 이 수익 실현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자, 이 수익 실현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바로 매도죠. 여러분들이요, 이 매도 버튼을 눌러주시지 않으시면요, 여러분들 계좌에 있는 그 수익은요, 단지 사이버머니에 불과합니다. 자, 분명히 삼성중공업 보유하고 계셨던 분들 중에서 나는 이때 계좌가 플러스였는데 매도를 하지 못해가지고 지금 마이너스로 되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주식은요, 어떤 종목이든 간에 치고 올라갔으면요, 수익 실현 물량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다시금 전고점을 돌파했다 할지라도 다시금 수익 실현 물량 나오는 게 이 주식시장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렇게 하락이 나오기 전에 어깨 높이에서 매도하고 나오셔서 이 수익을 챙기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시다가요, 그대로 수익권 이탈하시면서 물려버린 경험들 생각보다 많으실 겁니다. 자, 이번에 삼성중공업 이 구간에서 지금 변동성 나와주다가 4분기 실적 발표 일정에 맞춰서 주가 다시 급등이 나와줄 건데요. 자, 그런데 이번에도 욕심 부리시다가 그대로 수익권 이탈하실 건지 아니면 하락 나오기 전에 요 실적 발표 일정에 맞춰서 상승 나왔을 때 매도하셔가지고 이 수익 챙겨 가실지는요, 여러분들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 현재 유튜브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요, 여기 상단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삼성중공업 할 때 요 중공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주가 다시 한번 2차 상승이 나오는 요 4분기 실적 발표 일정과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디서 추가 매수를 하셔서 큰 수익으로 어디서 매도하고 나오셔야 되는지 문자로 정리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저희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중에서요, 주가가 이미 다 상승이 나오고 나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자, 이렇게 이미 주가가 오르고 나서는요, 제가 여러분들께 어디서 추가 매수해야 되는지 이 타이밍을 놓친 거기 때문에요. 주가 상승 나오기 전에 어디서 추가 매수해야 되고 그리고 언제 이 주가가 급등이 나오는 요 4분기 실적 발표 일정과 그리고 어디서 큰 수익으로 매도하고 나오셔야 되는지 지금 바로 문자 받으셔가지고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을요, 끝까지 시청하시는 것보다도요, 여러분들이 상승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어디서 매도하고 나오셔야 되는지 요 2차 매도가만 알아가셔도요, 여러분들 돈 벌어 가시는 겁니다. 왜냐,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죠. 주가가요, 상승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하락하기 전에 여기 어깨 높이에서 매도하고 나오셔서 수익을 챙기시는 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제가 그리고 여러분들께 요 2차 매도가와 함께 매도하고 나오셔야 되는 요 이유까지도, 매도 이유까지도 자세하게 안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제가 안내드린 대로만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은요, 여기 제목 밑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여기 더보기를 클릭하시면요, 이렇게 설명란이 나오는데 여기 스마트폰 링크가 있습니다. 한번 클릭하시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넘어가기 때문에요. 아주 간편하게 문자 보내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라이브 소통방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후 4시부터 오후 9시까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 소통방에 들어오시게 되면요, 여러분들이 현재 물려 계신 종목들 여기 채팅창에다가 종목명과 여기 평단가 입력해 주시면요, 제가 현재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요 종목별 맞춤 대응 전략을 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그 종목들에 따라서 요 호재 악재로 인해서 주가가 굉장히 많이 흔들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 호재 악재도 정리를 해드리고 있고, 자, 그리고 이 종목들만 보는 게 아니라 현재 시장 흐름이 어떤지 큰 흐름도 보셔야겠죠. 자, 지금 비중을 줄이셔야 되는지 늘리셔야 되는지 현재 시장 흐름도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저희 정보소통방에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코너죠. 지금 하루 단타 5%에서 10% 수익 날 종목들, 그리고 한 달 스윙으로 30% 이상 수익 날 종목들, 이렇게 매수 매도 타점도 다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지금 많은 분들이 들어와 계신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여기 저와 같이 라이브로 소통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제 전화번호 010-7280-3448로요. 입장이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제가 한 분 한 분 체크해가지고 여기 라이브 소통방에 입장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 라이브 정보 소통방은요, 자, 월요일에서 금요일 요 평일과 그리고 주말 중에서 요 일요일에 라이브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들어오셔가지고 지금 현재 시장 상황이 어떤지, 그리고 내가 물려있는 종목들 좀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입장 방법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 여기 제 전화번호 010-7280-3448 이 번호로요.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지금 현재 2,000분이 들어와 계신 여기 정보소통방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후에 여기 라이브 소통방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